안녕하세요. 저번에 서점 갔다 왔다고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한 진짜 며칠 전? 오늘 쉬는 날에 카페에 갔다가 또 집에 바로 오긴 아쉽고, 그리고 어제 정말 따끈따끈하게 어제 이 해리포터 2권을 끝냈거든요. 그래서 이걸 끝낸 김에 3권도 바로 읽고 싶어가지고 카페 갔다가 오는 길에 서점을 들려서 이 해리포터 3권을 또 구매해 왔습니다. 3권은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더 하고 있는데 왜냐면 제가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 중에 3편, 아즈카반의 죄수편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때 영어 공부한다고 난리칠 때 3편만 계속 반복해서 본 적이 있을 정도로 아즈카반의 죄수 편을 좋아하는데 이 책으로 읽으면 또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보니까 1, 2권에 비해서 두껍더라고요. 서점에서 보면 더 확 느껴지는데 점점 <laughs> 두꺼워지는 느낌이랄까? 이제 점점 더 오래 걸릴지 아니면 속도가 붙어서 더 빨리 읽힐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3편을 새로 사왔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1편 살 때는 이렇게 보면 이 책의 색도 조금 다르고 예전 버전 같아요. 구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 등 일러스트도 조금 달라서 이게 나중에 좀 아쉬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쫙 모아봤을 때 아무튼. 그리고 이 책은 또 중고 아니고 또 새 책으로 사왔고요. 욕심에 12불 99전이었고 계산대에서 이 책갈피도 하나 주워왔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제 책갈피는 솔직히 좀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제 책갈피가 제가 한국을 작년에 갔다 왔는데 전주로 혼자 갔다 왔는데 거기서 갔던 경기전의 입장권을 제가 <laughs> 책갈피로 쓰고 있는데 저는 이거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점점 끝이 헐어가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책갈피를 새로 해왔습니다. 파웰 서점을 갔다 왔기 때문에 또 파웰 책갈피고요. 서점 간 김에 이것저것 더 구경을 하다가 왔는데 저번에 찜꽁했던 책들이 몇 권이 있어가지고 그걸 이번에 간 김에 사올까도 많이 고민했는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 두 권의 책을 아직 다 읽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또 새 책을 사는 건 조금 욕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찜꽁했던 책은 또 이 책 저번에 사온 책을 다 읽으면 사오기로 하고, 그리고 서점에 간 김에 더 구경을 했는데 그 세일 코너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그 세일 코너를 잘 확인을 해도 이렇게 약간 구미 당기는 게 없어가지고 살만한 게 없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좀 더 차근차근히 보다 보니까 사볼 만한 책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 시리즈 중에 1권만 세일을 한다든지 하면 보통 가격이 뭐 8불 99전, 10불 99전 이렇게 세 책이면 거기서 보니까 한 5불, 6불이면 1권은 시리즈 중에 1권은 구매할 수 있는 선으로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좀 가볍게 시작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세일 코너를 다음에는 또 이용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식 이라고 말하는 오래 사랑받는 책들도 거기에 세일 코너에 있더라고요. 어린 왕자도 그렇고 뭐 다른 책들도 그렇고 이야기는 알긴 아는데 읽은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아마 그 세일 코너에서 읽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메리 파핀이나 어린 왕자나 좀 진짜 그거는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정말 사오고 싶었는데 아직은 <laughs> 욕심인 것 같아서 지금 있는 책을 더 빨리 읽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서점에 대해서는 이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안녕! <laughs> 이렇게 두껍다고? 벽돌이네. 좀 초췌하지만 <laughs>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기분상으로 한 달 만에 파웰 서점을 또 갔다 왔는데요. 진짜 최근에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그냥 거기 가서 책을 많이 사는 것도 아니고 다 아는 책도 아니고 모르겠어요. 근데 왜 그렇게 가고 싶은지 서점이라는 <laughs> 곳을 막상 가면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도 아직도 감이 잘 안 잡히는 주제에 이렇게 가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고 싶었던 파웰 서점을 이번 달에도 갔다 왔고요. 이번 달에도 역시 제일 중요한 건 이 해리포터를 사러 갔습니다. 해리포터 3권 The Prisoner of Azkaban을 다 읽었기 때문에 8월에 9월에 몫으로 이 <laughs> 해리포터 4권을 사왔는데 문제는 이게 와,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 진짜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 진짜, 진짜, 진짜 이건 정말 벽돌책이다 싶어요. 저는 지금 해리포터를 소프트 커버로 다 구매를 해서 보고 있는데 하드커버는 진짜 장난 아니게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거는 어떻게 손으로 들고 볼 수 있는 건지 싶을 정도로 손목 나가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1권은 요만했어요.
이거 혼자 지금 다른 에디션인데 이 1권. 1권은 진짜 얇으니까 편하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영화를 보셨다면. 그리고 이게 2권이고요. 이때부터는 이 다른 에디션인데 이거는 비슷한데 살짝 더 두꺼운 정도? 몇 페이지 더 많은 정도인데 3권부터 좀 두꺼워진다? <laughs> 너 좀 두꺼워진다 싶더니 8월에는 거의 꽉 채워서 8월 2일인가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거의 29일, 20 며칠까지 책을 읽어야 할 정도로 거의 꽉 채워서 읽었고, 근데 또 이제 4권을 읽으려고 보니까 <laughs> 이거는 진짜 뭐야 이거, 미치겠다 진짜. 진짜 9월에 다 읽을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될 정도로 이 정도 분량이면 솔직히 9월, 10월 치라고 해도 이거는 진짜 핑계가 아니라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어쨌든 9월 안에 다 읽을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가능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1권에 한 3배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리포터가 점점 한 권씩 늘어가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제가 영화로 4편을 별로 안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서 재밌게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4편이 유독 로맨스적인 게 보이는 편이라서 딱히 재밌지 않았던 기억이 저한테 있거든요. 왜 이렇게 로맨스를 안 좋아하는 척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사실 로맨스도 잘 읽긴 하는데 판타지에 섞여있는 로맨스에 대한 거부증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두 번째로는 퍼시 잭슨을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영화화된 소설이죠. 퍼시 잭슨과 번개도둑인가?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 영화를 안 본 것 같거든요. 영화의 반응이 그렇게 안 좋은 편이지 않았나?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그리스 신화 배경인 판타지 소설로 알고 있고요. 제가 해리포터 말고 다른 책을 읽고 싶어서 엄청 서점을 돌아다녔거든요. middle reader부터 young adult 그리고 일반 판타지 도서 쪽까지 다 싹 둘러보고 왔는데 도대체 뭘 내가 읽어야 재밌게 읽을 수 있을까 감이 안 잡혀서 지금 영어 실력으로는 middle reader 책을 좀 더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middle reader 책이 사실 초등학생 정도 읽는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너무 너무 유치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잘 골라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해리포터 같은 클래식, 그러니까 유명한 작품, 명작 이런 걸 읽어야지 내가 흥미를 잃지 않고 잘 읽을 수 있겠다 싶어서 그런 유명한 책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몇 개의 후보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펼쳐서 좀 읽어봤을 때 이 퍼시 잭슨 책이 <laughs> 초반부가 제일 흥미로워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used 책이에요. 중고 책이라서 가격 부담이 엄청 덜해서 그거의 이유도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버전도 중고 책이 있긴 했지만, 그리고 문제는 유명하다고 하는 작품에 표지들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이 책은 표지도 괜찮고 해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이 책은 중고고 5불 95전이에요. 근데 중고치고는 괜찮은 상태인 것 같은 애를 골라왔고요. 약간 뭐라지? 손톱 자국과 약간의 낡음 생활 흔적 같은 게 있긴 하지만 책에 낙서된 것도 전혀 없고 깨끗하게 읽으신 분이 판 것 같아요. 약간 표지 접힌 부분과 책 등 한 번 접힌 느낌? 다른 것들은 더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꽤나 괜찮은 상태고 컨디션이고 5불 95전이어서 괜찮을 것 같아서 얘를 구매했습니다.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해리포터 4권은 14불 99전, 그리고 퍼시 잭슨은 5불 95전, 그래서 총 20불 94전을 쓰고 왔습니다. <laughs> 빨리빨리 영어 리딩 실력이 좋아져서 더 많은 분야와 구역을 돌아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이번 영상은 아마 여기까지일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